서귀포시 월산마을에서 서북쪽으로 구백 미터 지점. 기암절벽과 숲으로 둘러싸인 높이 오십 미터의 엉또폭포. 평상시는 폭포는커녕 물줄기 구경조차 어렵다. 칠십 밀리미터 이상 한라산에 비가 오거나 장마철이 되어야 웅장하게 떨어지는 폭포수를 볼 수 있는 곳. 제주도 사투리로 튀어나온 작은 굴바위를 엉이라 한다. 입구를 뜻하는 또, 그래서 바로 엉또폭포이다. 비오는 날 웅장한 공연을 보려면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. 첫째, 칠십 밀리미터 이상 비가 오는 날만 공연한다는 사실. 둘째, 실시간 CCTV 확인 후 방문해야 헛걸음을 안 한다는 사실. 셋째, 비가 오고 네 시간 이후는 특별 공연 바로 종료된다는 사실. 엉또산장 뒤쪽으로 원나라 순재가 숨겨놓았다는 보물이 전설이 있는 곳. 이곳엔 누구도 알려지지 않은 신비로운 힘이 숨겨져 있다. 엉또폭포에서 찾는 가장 큰 보물은 바로 자연의 웅장함과 아름다움이다. 자연의 힘이 만들어낸 예술, 특별한 공연이 그 신비로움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